머나먼 고대, 봉인된 마괴들이 하나둘 인간 세상을 어지럽히자 강호 문파들은 마괴를 처단하기 위해 조부석을 찾아 나선다. 임동은 아버지의 치료약인 응혈주가를 구하기 위해 싸움판에 참가했다가 조부석을 손에 넣게 된다. 드라마 무동건곤 영웅출소년은 양양, 장천애, 왕려곤 등의 중국 차세대 라이징 스타들로 구성되어 드라마 제작 전부터 국내 팬들에게 많은 이목을 끌었다. 제작비 총 구백팔십오억 원, 천육십여 명의 제작진이 투입된 무동건곤은 화려한 그래픽과 배우들의 수준 높은 무예 실력을 함께 만나볼 수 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임동과 집념이 강한 임낭천이라는 상반된 두 사람의 캐릭터를 보여주며 단순 무협극이 아닌 소년 성장 백서를 보여준다. 임동은 진정한 부조의 후예가 되기 위해 파란만장한 여정을 시작하는데, 과연 그는 절대 무공을 익혀 마귀의 침입으로부터 위기에 처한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 드라마 무동건곤 영웅출소년.